내년에 돼지해잖아요. 돼지해인데 돼지가 오히려 좋을 수 있지만 특히나 내년엔 신해생 71년생 49살입니다. 내년 나이에. 오히려 상승관을 이루어서 운세가 올라가지만 아홉수의 바람이 들기 때문에 역행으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구설이 난무하고 또 직장에서 자리가 흔들리고 또 승진을 앞두고 있으면 승진이 밀리고 괜히 나는 손가락질을 했는데 저 사람한테 야! 라고 이렇게 그냥 손을 펼쳐서 했는데 상대가 삿대질을 했다고 오해를 할 수도 있고 축구를 했는데 헛시웅을 해갖고 내가 엉덩방아에 허리가 부러질 수도 있고 금이 간다는 얘기죠. 그럴 수 있으니까 신해생들 내년엔 조금 49살 내년 나이입니다. 제일 좀 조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삼재야 뭐 선생님들마다 많이 방송 촬영하셨더라고요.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내년에 소띠들 47살 계축생들 73년생이거든요. 그 사람들이 오히려 뭐 안 좋다라고 평하시는 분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그분들이 운이 상승을 띱니다. 돼지하고 소하고는 우리는 달라도 돼지는 잡식성이잖아요. 아무거나 다 먹지만 소는 여물을 먹습니다. 그런데 해오년으로는 돼지해가 되기 때문에 돼지는 그냥 소를 묵묵히 과묵히 바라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소가 아주 소띠들이 아주 뭐 색다른 거, 이색적인 것만 펼치지 않고 내가 사업을 하고 있어. 사업을 하고 있고 또 새로운 가정을 꾸리려고 그러고 새로운 인연을 잡으려고 그러고 무언가에 도전을 하려고 아주 너무 크게 뭐 내가 동쪽에서 있던 사람인데 갑자기 서쪽에서 야호 한다든가 이런 것만 하지 않으면 그래도 내년에는 상승하지 않을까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하지만 뱀띠들은 을사생들 내년에는 55이죠. 65년생인데요. 65년생들은 내년에는 조금 있는 자리가 불편해지고 또 시비 다툼이 하고 내 거, 너 거, 내 거, 내 거였는데 상대가 자기 내 거라 그러면서 이거를 뺏어가려는 그런 형국입니다. 그러니까 있는 자리 없는 자리 그냥 내 거 자랑하지 말고 무언가를 펼치려고 하지 말고 또 을사생들 전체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내년에는 이동수를 크게 금지해야 합니다. 뭐 부산, 서울에 계신 분이 부산에 가서 사업을 하려든가 그런 거는 조금 안 하시는 게, 또 계사생들은, 계사생이 몇 살이더라? 계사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분들도 약간 좀 조심하는 게, 돼지하고 돼지하고 뱀은 원래 상충관입니다. 하지만 개월수가 생일달이 10월 이상인 분들은 크게 큰 탈은 없을 겁니다. 하지만 1, 2, 3, 7, 8, 9 요분들은 조금 뭐든지 조심해서 비켜가는 게 누가 싸우는 것도 구경 안 하시고 그냥 옆에 있어도 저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러면 나는 그냥 구경만 했는데도 지목 대상이 되니까 그런 건 조금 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전체적인 건 그 중에 을축생들도 과히 좋진 않습니다. 하지만 을축생들은 1월, 2월에 구설입니다. 1월, 2월에 이별수가 들고, 하지만 4월이 되면 그래도 나름 활기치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펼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내가 너무 팩트 있게 딱딱 끊어서 뒷사람들이 질문을 못하지? <laughs>
굉장히 귀에 쏙쏙 들어오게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뭐 무슨 띠 몇 살 몇 살 막 이렇게 하는가 보다 좋은 띠 안 좋은 띠 가려주면 그게 좋지 않을까.